넌 너무 늦게 왔어, 황령님.
와. 여러분들, 잠깐만.
준비는 끝났다.
구원이다. 어?
지시할 게 있나?
구원! 야, 보자, 구원. 구원 여기서 볼 수 있네. 무기 크리티컬이야. 공격력 587, 직검인 587이라고? 존나 높네? 크리 무기고, 공격력 12% 증가. 변종은 일반 공격 발동 시 10초 내에 에코어빌 발동 시, 그러니까 등장하고 바로 에코 쓰라는 거네? 파죽 1stack, 강공격 피해 30% 증가. 같은 이름의 에코는 1회만 주는데 최대 2stack 중첩. 그럼 최대 60%까지 강공격이 늘어나네. 변주 스킬 발동 시 파티 내 에코 어빌리티 피해 20% 증가, 30초 지속. <gasps> 와, 야, 무기에다가 그러니까 변주로 등장했을 때 파티 에코 어빌 피해 20% 증가가 30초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갈브레나도 받을 수 있는 거지 이거. 구원 에코는 우리가 항상 봤던 거. 에이, 이거 만물셋, 만물 3코에다가 에코어빌 발동 시 에코어빌 피해 증가되고 파티 내 캐릭터 간신의 강공격 피해 증가. 이거 쓰는구만. 이거에다가 2셋 하고 스킬 한번 보자. 반주. 반주는 구원 공격 100%에 해당하는 기류 피해 입히고 해당 피해는 에코 어빌 피해 적용. 다음 등장 캐릭터의 에코 어빌 피해 50% 증가. <gasps> 와, 그래, 필수라니까? 에코 어빌 피해 부스트 50이야. 50%, 50%. 갈브레나가 대부분 에코 어빌 피해인데. 공명 스킬. 공명 스킬을 짧게 누르면 구원은 앞으로 일정 거리를 돌진하여 기류 피해를 입히고 해당 피해는 에코 어빌 피해를 준다. 그러니까 에코 어빌 버프를 주면서 자기도 에코 어빌 피해 판정 캐릭이야. 목표의 공격을 받기 직전 공명 스킬을 쓰면은 해당 공격으로 인한 피해를 면역하고 주변 목표를 정체시키면 해당 공명 스킬은 목표에 의해 중단되지 않는다. 패링이야? 패링이네. 길게 누르면은 앞으로 일정 거리를 돌진하면 기류 피해를 입히고 에코어빌 피해로 적용된다. 공명 스킬을 누르고 있을 시 주변 목표가 없으면은 구원은 공중으로 뛰어올라 일정 기간 동안 지속적인 스태미나를 소모하며 앞으로 돌진한다. 아, 꾹 누르면은 돌진하고 짧게 누르면은 패링임. 순간적으로 받기 직전에 공격 맞기 직전에 쓰면은. 그리고 검의 독백. 검의 독백은 600까지 채울 수 있어. 그리고 200에 도달하면은 일반 공격은 강화가 되고, 그리고 이거는 강공격 피해인 거고, 그 다음 400까지 올라가면은 대나무 빛 효과를 얻어가지고 파티 내 에코 어빌 피해가 30% 증가되는데, 그러면은 이걸로다가 에코 어빌 피해 30% 증가 보너스를 얻고 반주 스킬로 에코 어빌 피해 50% 부스트가 되는데, 무기가 전무를 쓰면은 전무를 썼을 때 파티 내의 에코 어빌 피해 보너스가 또 20%가 증가되는 거야? <laughs> 와, 필수 같은데? 구원 무조건 써야 될 것 같은데, 갈브 쓰실 분들은? 독백이 600이 다 차면은 구원은 묵향에 물들어 상태에 진압하고 강공격이 강화가 돼. 일반 공격을 길게 누르면은 검의 독백을 수모해서 강공격을 쓰는 거고, 이건 다 강공격 피해인 거고. 그리고 이 검의 독백을 가득 찼을 때 쓰는 이 강공격은 에코어빌 피해를 발동한 것으로 간주되니까 이걸 썼을 때, 그러니까 구원이 그 회로를 다 채우고 썼을 때 에코어빌을 발동한 걸로 간주가 되니까 갈브레나의 이제 그 남은 불꽃 스택을 5stack까지 다 채울 수 있는 거임. 그리고 이거는 뭐 강공격, 묵향에 물들어 진입했을 때 고요한 걸음 효과를 얻어가지고 이게 이제 강공격 쓰면은 피해 50% 증가했다가 목표 명중 시 30%, 30포인트 협조 에너지, 에코어빌 발동 시 죽통은 넘쳐난 에너지를 흡수하여 금빛 당약으로 변환된다. 오, 이거는 뭐 그냥 저냥 버프고, 이것도 에코어빌 피해로 적용되고, 그러니까 얘도 강공격을 쓰는데 에코어빌 피해도 어느 정도 주는 캐릭이네. 그리고 구원의 크리티컬을 50% 초과할 경우 초과한 크리티컬 1%당 등장 캐릭터의 크피 20 증가, 최대 30까지. 아, 구원, 구원 버프가 먼저 전무, 전무의 파티원 에코어빌 보너스 20% 했다가, 그 다음에 이것도 울림셋, 뭐 울림셋, 뭐 에코어빌 피해 보너스, 이거는 뭐 그렇다고 치고, 이건 뭐 그렇다 치더라도, 이 공명회로 이제 검의 독백, 이게 최대 600까지 차는데, 이 검의 독백 400일 때 에코어빌 피해 보너스 30, 보너스 30 했다가 600일 때 강공격으로 에코어빌 발동 판정. 이게 뭐냐? 갈브레나 이 남은 불꽃 스택 채워주기. 그지? 그 다음에 공명해방에 최대 크피 30% 증가 버프. 여기다가, 그리고 반주가 에코어빌 <laughs> 피해 50% 부스트. 와, 구원 하나로 전무 에코어빌 보너스 20 했다가 공명회로 에코어빌 피해 보너스 30 추가했다가, 그리고 에코어빌 발동으로 해가지고 남은 불꽃 스택도 채워주고, 공명해방으로 크피 30% 증가 버프도 주고, 반주로 에코어빌 피해 50%도 줌. 와, <laughs> 그냥 무조건 갈브 파츠네. 무조건 갈브 파츠네. 미쳤네. 그리고 공명 스킬 이거 패링. 패링 있음. 공명 스킬에 패링 있음. 돌파도 한번 볼까요? 돌파 한번 보자. 구원 딜은 서브 딜러라서 딜은 크게 바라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딜은 그때 가서 봐야죠. 딜은 그때 가서 보긴 해야 돼요. 돌파 한번 보자. 돌파 1돌. 이거 이제 강공격이죠? 자, 1돌, 공명회로, 강공격, 뭐, 경직 면역. 그 다음에 크리 20%. 1돌에 크리 20%는 좀 신기하긴 하네. 2돌. 와, 2돌, 에코, 어빌, 피해 30% 부스트 추가. 그 다음에 3돌. 공명해방 피해별 500% 증가했다가, 대나무 숲 은주대 발동 고요한 걸음으로 효과가 즉시 종료되고, 우선은 공명해방이 세죠. 공명해방이 원래 지금 700%인데 한 1200% 넘겨요.
은둔자 발동 시 고요한 걸음으로 효과가 즉시 종료되고 60의 협조 에너지 소모하여 검의 독백 400% 회복하면 구원 공격력 500%에 해당하는 기류피해를 입힌다. 에코빌 피해로 적용되며 다음 기본 공격, 일반 공격은 검의 해답 3단으로 대체된다. 은둔자 발동은 구원이 다음 묵향의 물결 상태에 진입 시 고요한 걸음 효과를 획득할 수 없으며 피해별 600% 증가. 약간 이게 3돌부터 약간 메인 딜러로 약간 활용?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협조 에너지가 찼을 때 공명 스킬이 새롭게 변신하거든요. 그걸 썼을 때 협조 에너지를 소모함으로써 검의 독백을 회복하고 피해가 추가가 돼. 피해가 추가가 됩니다. 예. 그래가지고 약간 메인 딜러로 활용한다면 구원 3돌? 3돌부터 구원 메인 딜러로 활용하는 그런 것 같아요. 뭐 4돌이랑 5돌은 그렇다 치고, 뭐 4돌, 공 20%, 뭐 5돌? 5돌 반각? 5돌 반각? 유의미하긴 하네요. 반각 15% 5돌에? 야, 5돌에 반각 15%면은, 야, 6돌 뭐냐? 6돌 강공격 발동 시 주봉 목표 정체시키고 5초간 지속. 묵향의 물들의 상태가 종료되고 동시에 파티 내 등장 캐릭터일 경우 범위 내 목표에게 600% 기류를 입히어 에코어벨 피해로 적용. 공명 스킬 은둔자 발동 시, 이거 3돌이거든요? 3돌? 3돌 발동 시 구원의 크피 100 증가 6초간 지속. 6돌 이거 뭐 무슨 크피 100 증가, 100 증가했다가 범위 피해했다가 정체 5초. 그러니까 이거 그냥 6돌 하면은 강공격으로 정체시키고 이제 3돌로 딜 박을 한 건데, 우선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효과가 있다, 이런 효과가 있다라고 알면 될 것 같아요. 3돌이 이제 피해별 600%가 증가되기 때문에 이거를 강공격 썼을 때 정체해 있는 상황에서 이 피해별 증가된 강공격으로 그냥 개 패란 거임. 우선은 그냥 이렇게만 보면 될 것 같아. 막 윤호 정도로 막 와, 엄청난데? 딱 눈에 딱 보이는 막 엄청난 그런 효과는 잘 모르겠어요. 5돌에 반각이 있는 거는 좀 유의미하긴 한데, 우선은 여러분들 구원이 출시 전에 약간 이런 스킬 세트이 있다. 이런 스킬 세트이 있다. 보이죠? 공명이랑 최대 600까지 차는데 200, 400, 400일 때 이제 또 버프가 있거든요. 600까지 다 차고 강공격을 썼을 때 이제 에코어빌 판정이기 때문에 갈브레나 남은 불꽃 스택이 찬다. 그래서 구원 지금 스토리에서 이렇게 딱 봤는데, 구원 출시 전에 이런 무기 효과라던가 이런 스킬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돌파로 이런 게 있다 라고만 여러분들 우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스토리에서 갑자기 구원 보여주길래 한 써보자.
손짓 하나로 보내리.
때릴 때? 기다려봐.
천기 검을 빌려.
오.
이 스킬이 패링이라 했거든?
스친 것뿐이다.
아이.
괜찮아. 느려. 결단.
어? 패링 한번 써보자.
이 검을 빌려. 서여.
이건가?
산을 들어 널 부르리.
궁 한번 써보자. 이게 이제 E를 꾹 눌렀을 때 이렇게 이렇게 달릴 수 있거든? 궁.
한 번 더.
오!
충분하다.
와! <laughs> 연출 뭐야? 오.
스쳐가.
궁 개멋진데?
Missing someone.